어쨌든 여기 바닥에 떨어지면 이런 돌멩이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남기지 않고 다 주워야 됩니다. 가리지 않고 편식하지 말고 다 주워야 돼. 이 돌들을 합쳐서 조약돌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처음부터 돌을 바로 캘 수가 없어. 어제 그래서 미리 좀 하면서 조금 배웠습니다. 자, 오늘은 RLCRAFT 한번 해볼 겁니다. 시작부터 왜 뒤졌는지 모르겠는데 뒤에서 누가 쳤겠죠? 어쨌든 이런 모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런 식으로 게임이 쉽지가 않습니다. 계속해서 물에서 떨어지기도 하고 랜덤 스폰이기 때문에 얼른 안전한 곳에 위치를 잡고 살아야 돼요. 죽는 거에 대해서 님들 가볍게 생각해야 돼. 목숨의 가치를 가볍게 여겨, 이 게임은. 야, 저 멀리 뭐 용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공룡도 있고 용도 있고 악마도 있고 천사도 있고 님프도 있고 세이렌도 있고 무슨 뭐 판타지에 등장하는 새끼들은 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녀석들과 맞짱을 뜨는 거는 좀 무리가 있겠죠. 누가 봐도 존나 세 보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템을 파밍해주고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 처음 드래곤 알을 얻을 수 있는지 몰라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드래곤 뼈를 얻어서 드래곤 장비를 만들 수가 있어. 그게 기대되지 않아? 일단은 자갈을 부셔서, 왜 자갈을 부시고 있나요? 부싯돌을 좀 얻어주겠습니다. 이 부싯돌이 맨 처음 장비를 얻을 때 필요한 거라서 자갈을 부셔서 부싯돌이 나오면은 그 부싯돌을 돌에 갈아가지고 간 부싯돌을 또 만들어야 돼. 간 부싯돌을 만들면은 간 부싯돌로 도구를 만들 수 있고, 간 부싯돌로 이제 나무를 캐야지 그때부터 나무를 얻을 수 있어요. 시작은 자갈이라는 거. 그리고 정글 지형 같은 데서 있는 나무들은 막대기를 얻으려고 잎을 캤다가 거기서 이상한 벌레 몬스터를 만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서 최대한 조심스럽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부터 돌을 찾아야 됩니다. 돌. 이 돌이 있죠. 돌이 있으면 부싯돌을 돌에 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갈려진 부싯돌을 이용해서 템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일단은 막대기 하나 하고 이제 부싯돌 하나 넣어서 부싯돌 나이프를 만들어 줍니다. 부싯돌 나이프로 이제 이런 거 있지, 님들. 이런 식물들 캐다 보면 이렇게 줄기가 떨어져. 식물 줄기. 이걸로 다음 도구를 만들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의 그 움직임이 낮에는 무조건 이루어져야 돼. 지금 체력이랑 먹는 거랑 물 사이에 뭔가 생겼죠. 여기 더운가 보다, 사막이라서. 아니, 옷 다 벗었잖아. 온도 내려간다. 저기 가까이로 가면은 더운가 봐, 지형이. 저기 빨간색 지형이 좀 더운 지형인가 본데? 그런 거 생각하면 더 가까이 갈 수는 없겠는데? 이 도끼로 이제 나무를 캐줄 수가 있다고 하더군요. 판자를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원목들을 두고요. 이렇게 원목들을 두고 이거 오른쪽 클릭하면 이렇게 판자로 나와. 이거 어제까지 이걸 딱 알아냈어. 어제 딱 1시간 하면서 이걸 알아냈어. 판자로 다 바꿔주고.
더위 먹어. 물 먹어야 돼? 야, 물을 오른쪽 클릭으로 마실 수 있다고는 하는데 물 마시면은 뭐 걸린다 했거든? 괜찮겠지? 한번 마셔볼까? 오른쪽 클릭 마실 수 있다고 들었어. 야, 마셔. 먹을 수 있어. 야, 근데 바닷물 마셔서 갈증 났어. <laughs> 아, 씨발. 아니, 이런 것까지 구현해놨다고? 보이지, 님들? 야, 그 바닷물을 마셔서 갈증 났나봐. 물을 뭐 또 해야 되나봐요, 님들. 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찾아봐야겠는데? 일단 제일 위험한 게 머리예요, 머리. 머리랑 몸통을 꼭 감싸줘야 되는 이유가, 진짜 우리 체력이 있더라도 이렇게 체력이 있잖아요. 머리 대가리 이거 팍 맞으면은 즉사해. 이렇게 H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체력과 그거마다 다 체력이 다 뭐 다 따로 있어. 팔 따로, 다리 따로, 몸통 따로, 머리 따로 있는데 여기 밑에 있는 이 팔다리는 회복이 돼. 회복이 되는데 머리랑 그 몸통은 회복이 안 돼. 자고 일어나면 50%까지 회복은 되거든? 근데 그 이상 안 된대. 자, 그럼 님들 우리가 해야 될 게 뭐겠어? 최대한 싸우지 않는 거겠지? 이런 식으로 돌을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조약돌을 만들고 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칼은 만들어지네요. 칼 만들고 다음 목표는 돌을 주워서 또 그걸 해보도록 하죠. 도끼랑 기본적인 도구들을 만들어 보죠. 일단 양고기 좀 먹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션도 달라집니다. 야, 저 새끼 뭐야? 야, 뭐야 저거? 야, 이상한, 야, 가재가 있는데? 가재 뭐냐? 야, 님들 내가 가재랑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한번 싸워봐. 새끼가. 새끼야, 이리 와봐라. 이 새끼야. 아, 아니야, 미안해. 예! 자, 오늘은 RLCRAFT 해볼 겁니다, 님들. 네, RLCRAFT 해볼 거고요. 뭐야? 이 새끼들 뭐야? 야, 스폰했잖아, 스폰했잖아! 이거 제대로 게임 해야겠는데, 근데? 이거 그냥 뭐 쉽게 쉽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 게임이. 어? 야, 인어야, 인어! 야, 세이렌! 야, 얘 노래 부르거든? 끌려가, 이런 식으로. 아니야. 일단 있는 대로 바로 나뭇잎부터 캐가지고 막대기 바로 얻어줄게요. 씨발! 야, 저 새끼 뭐야? 야, 무슨 나무 괴물이 나와! 미친놈인가 저거? 아니, 개 깜짝 놀랐네. 와. 야, 무슨 나무가 떨어지기 깜짝, 아, 씨발 깜짝이야! 아! 아!
오야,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야, 먹을 거 많다. 오! 오, 야, 여기서 좀 뭔가 그걸 얻을 수 있나 본데? 야, 힌트를 얻었다. 이게 정제됐다는 뜻 아니야? 물도 좀 얻었어. 침대도 하나 들고 가자, 일단은. 아, 일단 여기서 좀 살까? 그냥? 그것도 맞을 것 같은데? 일반 물을 마시면 안 된다고 들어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일단 물은 안 마시고, 혹시 모르니까 이 제작자가 존나 아니 욕을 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욕이 나오긴 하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구워진다. 야, 물 구워져. 아니 미친, 물을 이렇게 먹어야 되나봐. 뭐야 이거. 아, 물을 이런 식으로 먹어야 되네. 조합반 한번 찾아보자. 물 자동으로 정수해주는 그런 게 있을까? 그런 게 님들 나만 저거 하늘 찢어진 걸로 보이냐? 뭐야 저게?